위하 모바일게임 유튜버 위드입니다. 제가 드디어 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. 와! 에헴. 일단은 사신 키우기로 워낙 유명해져서 이 배경은 사신 키우기로 결정했습니다. 일단은 본론으로 들어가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큰 금액은 아니지만 소소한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어려운 건 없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로 이메일을 작성해주시면 총 3분을 추첨해서 문화상품권이나 구글 기프트카드 2만원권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 댓글에 문화상품권인지 구글 기프트카드를 받고 싶은지도 이메일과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. 만약에 이메일만 적어주시면 문화상품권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큰 금액이 아니라서 실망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그러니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은 꼭 이메일 적어주신 댓글만 추첨되며 혹시나 악용하기 위해서 중복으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제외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기한은 영상 올라온 시점부터 2월 20일 저녁 9시까지만 작성해주신 댓글만 받겠습니다. 그리고 2월 20일 바로 밤 10시부터 바로 생방송에서 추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은 꼭 참여 안 해주셔도 되고 뽑기 방식은 어플 중에 랜덤 숫자 뽑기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완전하게 랜덤으로 생방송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벤트 영상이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바일게임 유튜버 위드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위바.